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전기기능사 실기 학습을 함께 하게 되어 반갑습니다. 서울 다산전기학원 멋쟁이 권오경 원장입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강의를 수강하면 좋을 분들과 공부 방법 그리고 세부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의 이름은 권원장의 비법인강 시즌2입니다. 강의 이름을 듣는 순간 느낌이 팍 하고 오지 않으십니까? 저는 서울 다산전기학원에서 전기기능사 실기 오프라인 수업을 담당하고 있으며 오프라인 수업을 듣고 싶지만 바쁜 스케줄과 거리가 멀어서 학원에 등록하지 못하시는 분들과 현재 다른 학원의 수업을 듣고 있지만 수업 내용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가장 어려워하시는 시퀀스 핀번호 매기기 및 전기기능사 실기 작업에 필요한 시간 단축 방법과 핵심 꿀팁을 담아 놓았습니다. 권원장의 비법인강 시즌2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강의 리스트를 보면서 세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산에듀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강의 보기를 눌러주세요. 강의 보기 카테고리가 많이 있는데 전기기능사 눌러주겠습니다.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 이제 잘생기신 전병채 원장님 강의 필기 강의가 있는데 권원장의 비법인강 시즌2는요, 여기 중간쯤에 보시게 되면은 권원장의 비법인강 시즌2 요 영상을 저희가 공부하는 방법을 지금 설명드릴 건데 요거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게 되면은 오리엔테이션, 지금 하는 오리엔테이션 그 다음에 저희가 본격적으로 실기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는요, 준비 작업이 필요한데 시험장에 어떻게 시험이 치러지고 어떠한 재료가 저희가 제공받아서 저희가 시험을 응시하는지 시험장에 사용되는 재료를 저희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요 재료를 어떻게 완성해야 하는지, 제어반 작업이 필요한 공구 설명, 그 다음 배관 작업에 필요한 공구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어떤 공구를 이용해서 작업해야 되는지를 배웠기 때문에 이제 전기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핀번호 매기기가 있어요. 핀번호 매기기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둔 게 8핀 릴레이 원리와 적용이에요. 저희가 시험장에 사용되는 계정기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8핀 릴레이, 12핀, EOCR, 프로트레 스위치, 플리커 릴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8핀 릴레이 원리와 적용 이 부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게 되면은 나머지 거는 전부 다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단지 저희가 핀 번호를 못 외웠기 때문에 이게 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 요 강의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은 전부 다 핀 번호 매기시는데 전혀 문제 없어요. 보통 질문 많이 해주시는 게 원장님 저는 핀 번호를 못 외웠는데 어떻게 하죠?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실제 시험장에 가시게 되면은 시험지에 요 릴레이 접속도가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요것만 보고 적을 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비법 인강은요, 요 동영상 시청하실 때 여기 1번부터 A, B 접점 부하 설명 이거부터 밑으로 쭉 순차적으로 보시면 돼요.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고, 저희가 처음 전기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강의 리스트를 순차적으로 저희가 촬영했고 이걸 편집했기 때문에 요 1번부터 쭉 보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핀 번호를 마스터한 상태에서 2페이지로 가시게 되면요. 예, 2페이지 저희가 off delay하고 on delay까지 공부하신 다음에 그 다음 저희가 보통 어려워하시는 게 단자대 번호 매기는 건데, 정말 간단한 그 배관도를 이용해서 단자대 번호 매기는 기초 설명이 되어 있어요. 요거 한번 공부하시고 그 다음 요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시퀀스 회로를 가지고 저희가 단자대 번호 매긴 다음에 요 매긴 걸 가지고 저희가 실제로 결선하는 작업이 여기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여기는 보조 회로 결선만 되어 있는데 요 회로를 보고 이해가 됐다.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실제로 작업을 하실 건데, 작업하기 전에 나는 단자대 번호, 핀 번호 완전히 마스터하고 싶다. 그런 분들 위해서 핀 번호 매기기, 핀번호, 단자대 핀 번호 끝장내기라는 저희가 연습 문제를 따로 만들었어요. 이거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1번부터 8번까지 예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과제 한번 풀어보시게 되면은 이 부분에 거침없이 저희가 번호 매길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핀 번호는 마스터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핀 번호 작업이 끝나게 되면요, 제어반이 완성이 되는데 그 후에 컨트롤 박스에 selector 스위치도 결선을 해야 되고 푸시 버튼 연결, 그 다음에 limit 스위치 결선이 있는데 이 방법이 저희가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스위치를 어떻게 연결하는지 요소 작업을 공부하신 다음에 요 비법 인강은요, 한 가지 과제를 정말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해 놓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실전 예제 1번 과제를 가지고 단자대 번호, 핀 번호, 그 다음에 제어반 기구 배치, 요 제어반 기구 배치는요, 실제 시험장 갔을 때 처음 지급받는 합판이 있는데 합판에 어떻게 밑그림을 그리고 피스 어떤 피스를 사용하는지가 설명되어 있어요. 요거대로 하시게 되면은 제어반 기구 배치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요 완성된 제어반 기구 배치를 가지고 저희가 주회로하고 보조회로 결선을 하는 방법을 제가 쉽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3페이지로 가시게 되면은 완성된 제어반을 가지고 유관 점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다음에 벨 테스트 하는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혹시나 결선했을 때 오결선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오결선이 됐을 때 잘못된 결선 부분을 어떻게 찾는지 그 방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제어반이 마스터가 됐다. 그럼 저희가 배관 작업으로 넘어가는데, 제어반, 요 배관 작업 그 강의 제목, 요 제목이 있는데 요 제목이요, 작업명이고 요게 작업 순서예요. 그래서 첫 번째 제어반 합판 부착을 하고 치수선 그리고 그 다음에 제어반 외부에 사용되는 배관 작업 기구 부착을 어떻게 하고 새들 위치를 어떻게 표시하는지, 새들을 어떻게 고정하고 커넥터를 끼우는지 요거대로 쭉 작업해 주시면 돼요. 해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보통 케이블 작업이 마지막 끝나거든요. 끝나게 되면은 여기까지 시청하시게 되면 저희가 배관 작업은 확실히 완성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저희가 배관 작업이 끝나게 되면 뭐 입선도 하고 요소 작업을 하는데, 요소 작업을 먼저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선 넣기, 결선 방법. 요 결선은요, 실제 배관에 전선을 입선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박스 결선하는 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요 영상으로 충분히 커버가 되지만 아, 나는 진짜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다, 그렇게 되면은 밑에 설명되어 있는 컨트롤 박스 결선 방법이라고 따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예를 들면 선 넣기하고 요소 작업이 1시간 걸리신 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30분 단축할 수 있다고 확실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혹시나 저희가 피복을 좀 빠른 속도로 벗기게 되면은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혹시나 전선 벗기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요거 전선 쉽게 푸는, 전선 피복 쉽게 벗기는 방법 설명되어 있고, 시험장에 있는 전선이요 50m가 감겨 있는데 혹시나 작업하다 보면 그 선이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전선을 쉽게 어떻게 푸는지 요 강의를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저희가 전체 작업은 다 완성할 수 있어요. 완성할 수 있는데 여기서 더 원장님 혹시 제어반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전 예제 2번 과제에 핀번호, 단자대 번호 매기고 보조회로 주회로 결선인데, 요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한 포인트에 선을 두 개 꼽아서 양쪽으로 벌려서 하는 작업이 있는데, 요 작업도 막 숙달이 되시게 되면은 제어반은 1시간 안 걸린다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저희가 시험장에서 많이 시험장에서는 동작이 안 돼서 불합격하거나 시간 안에 완성이 못해서 불합격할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제어반에 실격 사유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배관 작업에 실격 사유가 있고, 그래서 제어반에서 많이 실격되는 사유를 설명하였고요. 밑에 배관 작업 실격 사유를 설명하였기에 요 영상을 보시면은 시험 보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 번에 전기기능사 실기 시험에 합격하고 싶으시다면 이 권원장의 비법인강 시즌2를 적극 추천하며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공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